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곡이 있죠? 바로 소, 고기 굽는 소리. 귀만 즐거우랴 입도 즐거운 건 당연지사. 거기에 보는 재미까지 쏠쏠 한우. 오감 만족시켜주는 한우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입소문 하나로 손님들 모으고 있다는 경기도 남양주시의 자족식당. 한우가 이렇게 꽉 차 있으니 뭘 먹어야 할지 고민 많이 되겠어요.
아, 오늘 그날 아니야? 고기 들어오는 날. 그거 있어요?
예, 그거 들어왔어요.
예.
사장님, 그게 뭐예요?
아, 그거 있잖아. 소장 누나가 먹을 수 있는 거, 그거.
날마다 먹을 수 없어 날짜를 맞춰서 찾아야 한다는 그것은?
덩어리 육회 나왔습니다.
네, 어우, 좋네.
와, 우와, 보기만 해도 신선함이 느껴집니다. 이 고기 한 점이 손님들 발길 단단히 잡는 특별한 메뉴랍니다.
아. 가늘게 썬 게 아니네요. 그러게요. 보통 육회를 그런데.
맛있는 걸 먹으니 어깨춤이 절로 나오죠.
어? <laughs> 덩어리로 육회를.
어, 덩어리 육회는 이게 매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정해진 날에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요 날만 기다려갖고 항상 와요.
일부러.
이렇게 맛있는 메뉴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게 해줘야죠. 왜 정해진 날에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월요일, 목요일에만 드셔야지 그 당일 도축했을 때 신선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신선함이 생명인 덩어리 육회.
오늘이죠?
이거네. 어.
안 떨어져요?
고기가 어찌나 찰진 건지 접시를 뒤집어도 찰싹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을 정도인데요.
와.
이 쫀쫀함 느껴지시나요?
어머.
접시뿐만 아니라 내 입에도 찰싹 달라붙게 만든다는 맛 궁합이 있는데요.
푹 찍어서.
소스랑 육사심이랑 잘 맞네.
바로 이 마성의 소스.
고기가 진짜 쫄깃쫄깃하고 소스하고 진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소스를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 매번 고심한다는데요.
뭐해?
지금 덩어리 육회 소스 만드는데 여기 고춧가루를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
응. 어, 그러면 한번 나한테 덜어줘 봐봐. 내가 먹어볼게.
과연 아내의 평가는?
괜찮은, 괜찮은 것 같아?
맛있는데? 응, 진짜 잘 만들었는데? 나는 괜찮아. 이렇게 나와도 될 것 같아. 잘했어.
고마워.
남편한테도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 좀 많이 의논도 하고 제 경험도 많이 얘기를 해서.
이제 와이프한테 많이 조언을 구하고 이제 뭐 그만큼 또 와이프가 좋은 충고도 많이 해주고 그래요.
음식을 전공한 아내의 조언을 더해 부부가 함께 만든 덩어리 육회 소스.
오, 마늘이랑?
매콤한 감칠맛을 더해 육회의 풍미를 한층 더 살려준답니다.
그리고 한우 하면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숯불에 구워 먹는 한우. 어, 이분 고기 좀 먹을 줄 아시네.
이야, 세 개인데요.
한 입에 꽉 차게 넣어줘야 한우 제대로 먹었다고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겠죠?
아, 형님 이거 빛깔 좋지 않아요?
아, 좋아. 맛있어 보인다.
덩어리 육회만큼이나 맛깔스러운 선분홍빛 뽐내는 중인데요.
와, 화려해요.
한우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 등심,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인 안심, 거기에 부채살, 꽃갈비살 등 다양한 특수 부위까지 한 번에 즐기는 게 가능하답니다. 입맛대로 골라 먹는 한우 숯불 구이. 어떤 부위를 골라도 취향 저격, 입맛 저격 당할 거라고요. 손님들 입이 바로 한우구이의 종착지. 어서어서 직행!
진짜 뭐 오늘 잡은 소처럼 진짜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아, 고기가 육질이 아주 연하고 부드럽고 아주 그냥 잘 넘어갑니다. 스물스물 잘 넘어갑니다.
씹을 새도 없이 스물스물 넘어간다는 부드러운 한우 맛의 비밀이 뭘까요? 주인장이 손질하는 고기. 어, 보기엔 그냥 평범한 소고기 같아 보이는데 뭐 때문에 고기가 이렇게 부드러운 거예요?
미경산우를 쓰기 때문이에요.
응?
미경산우요? 그게 뭐예요?
처음 들어보네요.
미경산우는 새끼를 안 낳은 삼십삼 개월 미만의 소를 말하는데 그 미경산우가 육질이 연하고 고기가 더 맛있습니다.
암소 맛있는 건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중에서도 최고로 친다는 미경산우를 쓴다는데요. 직접 기르는 미경산우를 보여주겠다는 주인장. 가게에서 이십 분을 달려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한눈에 봐도 건강하게 자란 소들이 눈에 띄는데요.
아빠, 저 왔어요.
어, 서학이 왔냐?
네.
날이 추워가지고 소가 좀 병날 것 같아서 좀 덥석 좀 덮어줘야 될 것 같다. 어서 들어와라.
네.
겨울철 소가 춥지 않도록 등에 덮어주는 것을 덕석이라고 하는데요.
어.
어린 송아지는 더 따뜻하도록 전용 옷을 입혀준답니다.
지퍼가 있어요? 어?
아하! 덩치를 못 이기고 터져버린 옷! 깜짝 놀라서 도망가 버렸네요.
아.
음, 따뜻하게 해주려고 한 건데. 날이 추워지면 소의 소화 기능이 떨어진다는데요. 그래서 겨울이면 손이 더 많이 간답니다.
또 소하고 지내는 시간이 더 많고 그러다 보니까 소한테 애착이 좀 많이 가고 있어요.
그 모습을 본 아들이 심통이 납니다.
아빠, 나도 자식이잖아. 좀 나도 신경 좀 써주세요.
이불 덮어줘야 되겠네요.
너만 자식이 아니고 아빠한테는 너도 자식이고 소도 자식이고 그래.
올겨울도 아빠 덕분에 따숩소.
사십 년째 자식 돌보는 마음으로 소를 키운다는 주인장.
응? 간장?
그만큼 밥도 특별하게 먹인다는데요.
뭐 좋은 건가 보다.
그런데 이 갈색 액체는 뭐예요?
피디님은 방송물 많이 드셨겠네요.
방, 방송물이요?
네.
그냥 물은 많이 먹어봤는데.
우리는 특별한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미네랄 워터인데 미생물을 증식해주는데 도움을 주고 세포가 자라는데 도움을 주고 미네랄 워터를 먹이고 있습니다.
물이 달라요.
온도부터 밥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신경 쓴다는 주인장 가족. 덕분에 소들도 쑥쑥 건강하게 자랍니다.
야, 고기 뭐 먹을까? 야, 고기 좋다. 어? 등심도 괜찮고 갈비살도 좋네. 어, 그럼 저도 등심하고 갈비 좀 주세요. 그거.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맛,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직영 농장에서 직접 키운 미경 산우. 그만큼 손님들도 재료에 대한 믿음을 갖고 찾아와 주신다는데요.
톡톡 톡톡하게 하셔.
아, 고기 맛있어. 아, 이런 게 아주, 아, 끝내주는데?
먹었다 하면 감탄사 절로 나오는 맛.
아, 이렇게 먹어본 중에서는 최고였었고, 어, 입안에 들어가면은 육즙이 팡팡 터지고 어, 소가 뒷, 뒷발로 차는 느낌.
오, 그 정도예요?
미경산우만 쓰면 전부 육즙이 팡팡 터질 정도의 고기가 되는 건가요?
저희는 도축 후에 일주일만 숙성시켜서 고기를 쓰고 있어요. 여러 기간에 걸쳐서 숙성을 시켜서 먹어보기도 하고 도축된 직후에도 마-, 먹어보기도 하고 그 시기를 찾아낸 게 그 한 일주일이라는 기간이에요.
최소한의 숙성으로 육즙은 최대한 보존한 자족 한우.
일주일에 두 마리는 잡아야지 그 물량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한 달 매출만 무려 팔천오백만 원. 숙성 기간이 짧아 육즙이 가득하니 호불호 갈릴 새 없이 누구나 한 번 먹으면 이 맛에 빠져버린다는데요. 한 번도 안 먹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자족 한우.
찍어갖고 이렇게 딱. 어, 역시 한우야.
이곳에서만 가능한 한우 코스의 마지막 요리는 떡국.
네, 떡국.
한 입 먹으면 맛있어서 저절로 몸부림치게 된다는데요. 올 설날에 맛있게 나이를 먹는 방법은 바로 곰탕 떡국으로 먹기.
오, 고기도 많아요.
직접 우려낸 사골 국물 맛과 함께 고기도 듬뿍 들어있는데요. 점심시간엔 떡국만 드시러 찾아오는 손님으로 식당이 꽉 찰 정도랍니다.
사골을 직접 우려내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너무 맛있고 그다음에 고기도 연해요.
사골과 도가니를 듬뿍 넣고 스물네 시간 동안 푹 끓여낸다는 곰탕. 매일 직접 하기엔 꽤 번거로운 작업 아닌가요?
그 저희 아버지랑 정성스럽게 키운 소로 만든 거잖아요. 조금 더 뜻깊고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가족들이 워낙 떡국을 좋아해 메뉴로 개발하게 됐다는데요.
음, 잘 없는데요.
국거리용 사태도 듬뿍 넣어 풍부한 맛을 더했답니다. 정성으로 만들어낸 한우 한상, 깊은 맛의 곰탕 떡국, 쫀득한 덩어리 육회, 육즙 풍부한 숯불구이까지.
가져가서 일나 먹어.
주인장 가족의 정성을 제대로 맛볼 수 있답니다.
음, 맛있네. 내가 많이 도와줄게.
응, 그래. 우리 열심히 하자.
음, 그런 의미로 악수.
신선한 한우를 대접하겠다는 곧은 신념을 지켜온 주인장 가족들. 남양주시에서 맛보는 한우 자족식당이었습니다.